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미군 함정 MRO 입찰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올해는 두세 척을 수주해 작업 표준을 정립하고 점차 사업 참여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홍상순 기자입니다.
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올해 첫 발주된 미 해군 군수지원함 MRO 입찰에 참여했습니다. 지난해 미 함정 MRO 사업 자격을 확보한 후 실제 입찰에 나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그동안 조선업계 호황으로 도크가 부족해 바로 뛰어들지 못했는데 울산 조선소 내 사 번 도크를 배정하고 협력사를 꾸리는 등 사전 준비를 마쳤습니다. 올해는 우선 두 척 내지 세 척을 수주해 작업 표준을 정립할 계획입니다.
미국의 동맹국 조선소 중에 가장 큰 역량과 capa를 가지고 있는 조선소입니다. 엠알오를 통해서 미 함대의 가동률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는 등 신뢰를 쌓아가고 이를 통해서 미국 사업을 점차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.
경쟁사인 한화오션은 지난해 국내 최초로 미 함정 MRO 사업을 수주했습니다. 육 개월 동안 장비 점검과 교체, 시스템 업그레이드 등을 거쳤고 며칠 전 출항했습니다.
추진 체계라든지 그리고 선체 하부의 많은 손상들을 발견하고 여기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함으로써 미 해군과 기간 연장 및 전체적인 계약금도 더 추가하게 돼서 매출을 늘리고.
한화오션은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올해는 미 함정 MRO 사업에서 최대 여섯 척을 수주할 계획입니다. 미 해군 함정을 유지 보수 정비하는 MRO 사업은 연간 이십조 원에 이르는 블루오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또 한미 방위 산업의 협력을 강화할 수 있고 기술력을 인정받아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입지를 넓힐 수 있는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첫 도전장을 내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치열한 수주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결과가 기다려지는 대목입니다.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.